네, 안녕하세요. 차트를 분석하는 남자 차분남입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영상은 정말 짧게 가져갈 종목이라고 판단이 드는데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을 반드시 지켜줬으면 하는 종목이에요. 네, 손절 대비도 해야 하니까 소액으로만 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만약 장중에 제가 말한 익절 라인을 터치 또는 그 근처에서 매도세가 강해져서 밑으로 하락하더라도 그날 매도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이런 종목들이 간간히 보이면 여러분들한테 단타용으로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은 반드시 지켜줬으면 하는 종목이에요. 지금 imbc 같은 경우는 지금 딱 좋은 손익비 자리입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타점이고 3,400원, 3,500원 밑으로 내려오면은 굉장히 좋은 타점이라고 좀 봐요. 그리고 3,300원 밑으로 빠지는 종가가 음봉 캔들이 나오면은 여러분들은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매도를 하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이게 한번 밑으로 빠졌다가 높게 올라가더라도 그때는 그냥 연연하지 마세요. 하여튼 이쪽 밑으로 빠지면은 여러분들 손절 라인이다. 이것도 굉장히 짧아요. 네, 진짜 얼마 안 되는 손절 라인이거든요. 하지만 익절 라인은 그만큼 깁니다. 20%가 넘는 구간이에요. 대략 20%에서 25% 사이에 익절 라인, 그리고 5%의 짧은 손절 라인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이 IMBC라는 종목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한번 내일 매수해 보실 분들은 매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손절 라인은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는 거, 3,300원 밑으로 빠지면 손절, 4,100원쯤 가까이 왔을 때 그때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워낙 손익비가 괜찮은 라인이라서 여러분한테 한번 말씀드려보는 거니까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내일 바로 그냥 음봉으로 빠지면은 그냥 매도 쳐다도 안 보시면 되고, 하지만 조금 이렇게 한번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대신 제가 말씀드렸죠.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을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상 차트를 분석한 남자 차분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